안녕하세요. 오늘의 배울 nail art는 마린룩 nail art입니다. 마린룩 nailart. 마린룩 nail art예요. 오늘 필요한 빨간색, 파란색, 그 다음에 glitter, top coat. 이게 젤 느낌 나는 top coat거든요. 이게 이게 젤 느낌 나는 오피아이의 top coat입니다. 가격은 만 이천오백 원에 도매, 도매몰에서 산 거고요. 어, base coat, 베이스, 그 다음에 음, 이렇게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되게 반짝거리거든요. 이렇게 요거랑 요거랑 두 가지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바디 기르고 싶으신 분은 손을 무조건 길러야지 바디가 길어져요. 그리고 손톱이 자꾸 깨진다는 분들은 요거 발라주시면 좋아요. 훈녀님 열 개 고맙습니다. 그리고 요거, 요거 발라주시면 좋아요. 요거랑 사진 카톡으로 보내세요. 요거랑 요거랑 요게 약간 물, 물처럼 돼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바르고 요거 바르면은 손톱이 안 깨져요. 아셨죠? 요렇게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어떤 느낌이냐면은 요게 마발라, 마발라 거예요. 마발라 거. 물처럼 돼 있어서 물이야, 물. 물. 이건 스며드는 거라서 손톱에 그렇게 막 상하고 그러지 않아요. 영양제예요, 영양제. 이렇게 해주시고, 자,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일단 베이스를 먼저 바르겠습니다. 제시카 거예요. 제시카 베이스.
왜 훈녀님 왜요? 자, 베이스를 발라줍니다. 베이스 바르실 때는, 베이스는 왜 바르냐면은 착색되는 거를 방지해 주겠죠?
그리고 제가 반짝이, 반짝이 할 거는 요 손가락이에요. 반짝이 바를 거는 안 발라주셔도 돼요. 반짝이 바를 거니까. 글리터, 글리터. 아, 버퍼가 있어요? 자, 이렇게 여러분 추천 한 번씩 좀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바르고. 네, 굽는 거 아니에요. 훈녀님 말씀이 맞으세요. 매니큐어 어디께 좋은 거 같냐고? 요즘에는 다 잘 나와서 일반 화장품 가게에서 하는 것도 괜찮아요.
자, 일단 제가 그 뭐야 포인트를 줄 손이 요거 두 손가락이에요. 두 손가락. 두 손가락인데 요걸 어떻게 할 거냐? 먼저 이거는 이것도 top coat예요. Top coat. Top coat인데 얘도 스킨푸드 건데 요것도 괜찮아요. 지아님 한 개 고맙습니다. 일단 반짝이 할 준비를 합니다. 반짝이를 하려면 먼저 위에다가 모디 것도 좋아요. Top coat를 발라줘요. 골고루 이렇게 발랐죠? 이 글리터를 찍는다는 느낌으로 골고루 찍는다는 느낌으로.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털어줘. 여기를 때려줘요. 여기를. 여기를 이렇게 떨어주면은 이거를 두 번 해줄 거예요.
잘 안 털리는 거는 붓으로 살살살 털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살짝 눌러줘요. 살짝 톡톡톡톡톡 눌러줘요. 더 빤, 더 스며들게, 달 달라붙게. 위에가 잘 안 붙여졌죠? 위에가. 이거는 이거 마른 다음에 하면 돼요. 마른 다음에 한번 더 찍어주면 됩니다. 일단 이렇게 하고 포인트를 줄 여기를 흰색으로 해줍니다. 흰색. 화이트로 요 포인트 줄 이렇게 흰색으로 합니다. 여러분은 시간이 많으시면 two coat를 해주세요. Two coat. 화이트는 지오닉스 거예요. 지오닉스 거. 그래서 이쪽에는 빨간색으로 해줍니다. 빨간색. 예뻐요? 고마워요. 빨간색으로, 빨간색, 저 때는 빨간색으로 하는 거를 시험 봤었어요. 끝에도, 끝에도 꼼꼼히 발라주고요. 장군님 오셨어요? 여기도 끝에도 이렇게 살짝 발라주고. <laughs> 집중됐어요? 자, 엄지도 끝에도 이렇게 해주시고요. <clears throat> 다음에 제가 큐티클 제거하는, 집에서 혼자 할 수 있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좀 어느 정도 말랐거든요. 다시 한번 top coat를 발라주세요. top coat를. Top coat를, top coat를 발라서 <laughs> 남잔데 발라보고 싶어? 이거를 이렇게 슉 찍는다는 느낌으로 한 번씩 굴려주고 됐다. 성공이야! 짠! 털어주고 반짝반짝 예쁘죠? 요게 어디서 파냐면은 요 글리터가 진짜 예뻐요. 젤 할 때도 되게 예쁘고 이 글리터가 삼천오백 원인가? 하나에? 이게 동대문 밀레올에 거기서만 팔아요. 이 글리터가 거기서만 팔아요. 동대문 밀레올의 십육 층. 이게 되게 예뻐. 그래서 붓으로 겉에 있는 거를 털어줍니다. 겉에 있는 거를 털어줘요. 자, 예쁘게 됐죠? 요렇게 뒤에가 요렇게 된 거 사시면 돼요. 이게 글리터가 야 브랜드가 거기 밀레오리 십육 층 브랜드거든요. 요 글리터가 젤 할 때도 겁나 예쁘고 되게 예뻐, 글리터가. 이게 시리즈별로 다 있어. 크기별로 다 있어요. 할 때 되게 반짝거리죠. 그래서 살짝 눌러줘요. 이렇게 톡톡톡 톡톡톡 톡톡톡톡 이렇게 됐죠?
예쁘죠? 그 다음에 여러분은 제가 시간이 없으니까 one coat에다가 할게요. two co, 여러분은 two coat에다가 하세요. 아셨죠? two coat에다 하시고, two coat에다 하시고, 원, 저는 one coat에다가 할게요. one coat에다가, 자, 이거는 라인 테이프라는 거예요. 라인 테이프. 라인 테이프인데 한 삼 밀리미터 정도? 삼 밀리미터 정도? 삼 밀리미터 정도예요. 삼 밀리미터 정도고, 요거를 스트라이프를 할 건데요. 마린룩을 하기 위해서 색깔은 어느 정도 상관없어요. 일반 테이프로 하셔도 됩니다. 일반 테이프로 하셔도 돼요. 자, 이거는 이제 다 했으니까 치우고 일반 테이프로 하셔도 됩니다. 스트라이프를 할 건데, 자, 일단 손톱 사이즈 맞게 몇 개 찍어놔요. 둘, 어디 갔어? 잘랐는데 어디 갔어? 아, 이게 돌아가, 얇아가지고. 여러분 없, 없으신 분들은 그냥 일반 테이프 얇게 잘라가지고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이렇게 붙여. 안 보인다고? 안 보인다고? 왜 안 보여? 여기 보이잖아. 아, 붙이는 거? 알았어, 알았어. 자, 자, 두께에 맞게끔 슉슉.
이렇게. 이렇게. 어, 너무 찐득거리면 하얀색이 붙을 수 있으니까 좀 지문을 이렇게 남겨주면은 덜 붙어요. 이렇게. 줄이 하나 더 있어야 겠다. 사이드를 잡아줘야지 이게 안 번져. 이렇게. 너무 가까워. 이 라인 테이프랑 간격이 똑같아야 돼. 두께랑. 해주고, 그다음에 여기 끝에 밑에가 너무 두껍죠 지금. 그러면 안 예뻐요. 그 끝에 살짝. 됐다. 됐어. 끝에도 살짝 이렇게. 보이나요? 네, 유튜브 작업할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은 이것도 two coat을 하시면 됩니다. 돼요. 다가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슉슉. 짠, 짠, 짠. 그래서 말려줘.
팔에 묻으면 면봉으로 닦아주면 돼요. 아세톤 묻혀서. 두 손 하면은 힘들잖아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마른 다음에 한 번 더.
한 번 더. 만약에 이게 번졌다 하면은 거기도 팁이 있어요. 그러니까 액을 너무 많이 묻히면 안 돼.
자, 다 됐습니다. 여러분 이거 테이프 뜯어내고 하얀색이 만약에 벗겨지면은 라이너로 잡아주면 돼요. 라이너. 이 라이너거든요. 이걸로 또 잡아주면 됩니다. 자, 천천히. 하얀색이 벗겨졌어. 으! 하얀색 벗겨져도 괜찮아! 여러분은 충분히 말린 다음에 뜯어내세요. 충분히 말린 다음에 뜯어내십시오, 여러분은. 엔지!
네, 시터 뺏겨졌어, 시터. 화이트로 칠하면 돼요. 겁먹지 마세요. 자,
됐죠? 이게 많이 번졌어요. 여기가 까졌죠? 까진 거는 요 라인 붓으로 메꿔주시면 됩니다. 일단 줄이 다 잡혔기 때문에 칸만 채우면 돼요, 여러분. 아시겠어요? 칸만 채우시면 돼요.
자, 칸 채워지고 있죠? 나도 손 떨려요, 여러분. 나도 손 떨린다고요. 자, 칸 채워지고 있죠? 아, 개 떨려. <laughs> 자, 자, 됐습니다. 됐어요.
자, 됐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까 one coat만 했잖아요. Two coat를 해줍니다. Two coat를 하면은 색이 더 예뻐집니다.
프리 엣지 발라주시고요.
자, Top coat. Top coat 이거는 어디다 바르냐면은 아까 반짝이 반짝이 글리터 발라줬던 거 프리 엣지. 자, 요렇게 이, 여기까지가 된 거고, 여기에 아우 다리야. 여러분 잠깐만.